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팔일 대응전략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볼게요. 어제 미증시 급락 영향으로 예, 국내 증시 오늘 갭하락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나스닥을 보면 자, 앞전 저점을 깨면서 종가상 마감이 좀 된 부분이죠. 이렇게 보시면 자, 엠파동으로 예, 이런 그림을 좀 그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보다 길이가 조금 더 짧아요. 이 길이가 가까우나 길게 좀 그려진다면은 만 이천삼백 이하까지도 좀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저는 이제, 예, 반등은 좀 들어온다고 보고요. 근데 이제 다만 이렇게 이제 추세를 그어보면 이 추세를 넘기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예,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오월 삼, 사일 다음 주 에프오엠씨가 끝나야지만 불확실성 제고를 해서 넘어가는 흐름, 예, 이런 게 좀 나올 수 있고, 여기서는 이제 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예, 단기적으로 좀 기술적으로 좀 들어올릴 수 있는 뭐 그 정도의 수순으로 좀 보면 되겠죠. 그죠? 자, 왜 들어올리는 쪽에다 좀 무게를 두는 이유는 이제 파동상으로 좀 한 번 더 빠지더라도 이게 길이가 꽉 차거든요. 그죠? 어, 그리고 추세 상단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좀 들어오는 거고, 이런 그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갭을 좀 중요시 보는 부분인데, 코스피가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오늘까지 세 개 갭하락이죠. 예, 갭하락 나온 다음에 흔들었다가 양봉으로 종가상으로 끌어올리면서 이제 낙폭을 좀 축소, 뭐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앞저점은 깨지는 않았습니다. 예, 코스피는 깨지는 않았는데 선물은 깼죠. 어, 선물 종합 차트 보면 선물은 나스닥하고 똑같이 앞저점은 깨고 나서 마감이 좀 된 부분이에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냥 이 정도 이해하고 보시면 되고, 갭은 어쨌든 메꿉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저라면은 내일, 아, 오늘이죠, 오늘. 네, 오늘 기준에서 이 시초가가 형성되고 갭이 세 개잖아요. 하나, 둘, 세 개잖아요. 갭 형성이 되고 밑으로 흔들어줄 때 여기서 레버리지를 한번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코덱스 레버리지를, 코덱스 레버리지가 지금 가격대가 코덱스, 코덱스 레버리지가 이만 팔천이백 원인가? 최근에 대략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코덱스 레버리지. 아, 코덱스 레버리지가 얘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시초가가 이만, 아니, 만 팔천 원 정도네. 만 팔, 이만이 아니라 만 팔천 원이네. 그죠? 여기 만 팔천 원에서는 밑에서 이렇게 흔들 때 여기서 들어갔어야 되는 게 원래 맞는 거거든요. 예, 여기 갭하락이 세 개니까. 그러면 얘는 만 구천 원을 일 차 목표가로 해서 단기적으로 천 원 뛰기 정도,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좀 나올 수 있는 구간이죠. 그래서 내일 여기서 일 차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뭐 더 큰 악재가 뭐가 터져서 뭐 빠질지 모르겠는데, 코스피는 제가 전에도 항상 늘 얘기했듯이 어, 이천사백까지 빠질지 여부는 모릅니다. 그거 가봐야 되는 거고, 이제 그 지금 자리 오백구십일, 여기 앞저점 있죠? 여기는 진바닥이 아니에요. 가바닥입니다. 이 전체가 다 가바닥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오가 빠지면은 이천사백까지도 열리게 된다, 이렇게 설명드린 거고, 여기서 안 빠지고 돌리려면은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되냐라고 지난번에 설명드렸을 때 이게 이제 육십일 선을 타고 지금 빠지는 거잖아요, 시장이. 예, 그럼 이십일 선이 가다 맞고 넘어갔다가 밀리고, 이번에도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요, 또 육십일 선이 내려오고 이십일 선이 넘어가다 다시 꺾여버렸죠. 그죠? 예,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천사백까지 열리게 되는 건데, 그게 이제 안 열리려면 여기서 제가 설명드린 이십일 선이 외바닥 돌았어요. 그 다음에 꺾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게 나와야 된다 그랬죠. 그래야 여기서부터는 우상향으로 계속 가는, 다 같이 올라가는 장이 나온다라고 설명 좀 드린 부분인데, 차트를 딱 보세요. 이십일 선 여기 있고 육십일 선 여기 있어요. 얘를 올라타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좀 많이 필요하겠죠. 그죠? 어, 호재가 터져가지고 예를 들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뭐 휴전협정 맺어서 뭐 극적인 타결을 본다면 급등하고 이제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않는다면 시간적으로 좀 오래 걸릴 수 있는, 예, 그런 모양새 좀 갖췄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그냥 여기까지 갭이 세 개면은 여기 두 개 메꾼 자리까지는, 예, 반등 좀 들어온다라고 보고, 여기서 레버리지 산 거는 여기서, 예, 한번 끊는다는, 예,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뭐 시장 좀 보면서 다시 재공략 탈 수 있는 거고, 기술적 반등은 전 들어온다고 봅니다. 근데 여기가 이천칠백 근처가 강력한 좀 저항대가 되는 거죠. 어. 자, 그렇게 그냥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너무 겁먹거나 그럴 건 아니에요. 지금은 도망가면 안 됩니다. 갭 세 개 빠졌을 때는 절대 도망가시면 안 돼요. 지금 다만 이제 눈치 보기 장세가 나오는 거고, 네, 나스닥의 추세 돌리기까지는, 어, 이천칠백 넘어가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얘가 이 추세를 넘기기 전까지는 코스피가 이천칠백 넘어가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넘어가는 시점은 저는 오월 사일 지나서로 보고 있는데, 여튼, 어, 여기서 이 만 팔천 원, 네, 코덱스 레버지는 만 팔천 원 매수 가능, 만 구천 원 목표까지 잡고 단기적으로 한 오 퍼센트 뛰기 정도 보고, 예, 좀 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그냥 넘어갈게요. 자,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죠? 네, 대형주랑 바이오주랑 이쪽에 너무 어렵습니다. 다, 다 어려운 건 다 똑같아요. 그죠? 아. 시, 어, 시장 자체는 큰 시장 올라오면 아직 좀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는 정도만 설명드리고, 어제 피제이 메탈은 이거는 좀 큰 그림으로 보는 건데, 어, 시장 영향 받긴 받아요. 그죠? 지루하시면, 지루할 것 같다면 수익권 나오면 그냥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고, 이 쌍바닥 삼각형, 예, 오른쪽 공댕이 들고 올라온 이거, 여기만 안 깨면 된다 그랬죠. 여기만 안 건들면 여기가 손절가고, 그 다음에 여기가 목표가, 이게 보는 게 정석이라고만 설명드렸으니까 시간은 얼마나 걸지 저도 모릅니다. 예. 지루하다 싶으면 그냥 수익권 나올 때 정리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대응 전략은 똑같아요. 예, 이렇게 보는 게 똑같다라고 보시고, 그 다음에 어제 선진이 어제 이제 급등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이제 후속타로 네온테크, 네온테크 오늘 매수가가 잡히고 여기 들어왔죠. 음, 사천삼백육십 원이 오전장에 여기 저까지 최저가가 아홉 시 땡 했을 때 오천삼백육십, 아니 사천삼백육십 원 딱 찍고 그 다음에 급등 파동이 나온 거죠. 장중에는 한 십 퍼센트 파동 정도까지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네온테크는 역시 어제 선, 선진 이어서 수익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 오늘 사료주하고 아, 식료품주들이 오늘 완전, 완전 폭락이 나왔죠. 내일 한번 오전장에 이렇게 식료품 중에서 팜스토리 한번 볼까요? 팜스토리 한번 대표적으로. 네, 팜스토리가 만약에 내일 여기서 한 번 더 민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때는 매수로 좀 노리셔도 됩니다. 저는 기준을 볼 때, 물론 제 말이 맞는 게 아니라요. 제 기준을 볼 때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오늘 장대 음봉이 터졌잖아요. 예, 장대 음봉이 터지면 음봉의 몸통의 절반 정도는 끊으면 이 정도 되잖아요. 한 몸통, 여기 꼬리, 네, 꼬리가 아니라 종가에 딱 되면 이 정도 나오죠. 그죠? 많이 밀면 그냥 이 정도까지 또 열리고 보는 거죠. 그죠? 예, 이런 자리가 맥점이 될 수도 있는 거. 이건 이제 캔들로, 어, 잡는 부분이고, 어, 삼천, 사천 원 이하, 삼천구백 원 부터는 매수로 좀 공략해도 되는데, 올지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자리는 삼천구백 원에서 그 이하권, 예, 그 자리를 좀 공략하고 싶은, 예, 그런 모양새인데, 투자저희가 걸리든 안 걸리든 이걸 안 풀어도 삼천구백 원 이하 오면은 일 차적으로 좀 들어갈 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천육백 원 정도. 이거 한번 내일 한번 가시게 보세요. 그 다음에 한일사료, 한일사료 얘네도 더 빠져야 돼요. 예, 현대사료. 얘네도 완전 투기 걸려가지고 현대사료 좀 더, 더 빠져야 됩니다. 한참 더 빠져야 됩니다. 그죠? 저건 좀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피자잉 메탈 한번 좀, 어, 가 보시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정부 정책주들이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이쪽 애들이 꺾으면 테마가 다른 쪽으로 정책주로 좀 바뀌잖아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좋아진 게 가덕도 십삼 조, 어, 이쪽 애들이 좀 가덕도 애들이 갑자기 이제 튀어 올라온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정책주 이제 다른 쪽에서 또 움직임이 또 나오겠죠. 그래서 선취매 관점으로 저는 이제 땅굴 파는 애들이 항상 늘 괜찮게 보거든요. 예, 건설주 땅굴 파는 애들. 땅 파는 종목 중에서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뭐 이화공영, 우원개발, 뭐 특수건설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우원개발을 저희가 지난번에 해서 수익을 좀 보고 나왔거든요. 이거는 지난번 여기서 공략해가지고 급등파동에서 십 퍼센트 보고 나온 건데, 지금 이렇게 또 쌍바닥을 좀 그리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어, 여기, 여기 오천백 원에다 손절가 잡아놓고, 매수가는 오천, 지수가 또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오천이백오십 원하고 오천사백 원 이렇게 준다면 우원개발 오천이백오십 원에서 오천사백 원, 손절가는 오천백 원 정도 잡으시면 돼요. 육십일 선 이탈하면 이렇게 좀 잡고 보고, 그 다음에 쌍바닥 항상 늘 얘기했듯이 오른쪽 궁뎅이가 네, 높아지면 네, 여기는 당연히 오천팔백 원 뛰어넘어야 되겠죠. 그죠? 이 위에서 파는 게 정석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오늘은 이화공영이 어, 오후장에 좀 잠깐 한번 들어 올리는 흐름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특수건설, 얘네들은 차트가 좀 좋아요. 그죠? 오십, 이십 정배열, 육십일 선 이게 다 정배열로 되어 있죠. 이화공영도 그렇고, 네, 이화공영도 정배열로 좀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쪽을 좀 한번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뭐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다시 한번 내일 곡물주들이, 예, 식료품주들이 오늘 빠진 거에 절반 정도 더 빠지면은 뭐 단기 매매 좀 공략 가능하다라는 정도만 예, 좀 설명드리고, 피자메탈은 뭐 지류하시면 수익권 남으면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고, 아니면 쌍바닥 매매 기법상으로 그냥 보셔도 되고, 우원개발도 역시 쌍바닥 매매 기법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예, 볼만하다라는 거. 그래서 정부 정책주가 신정부가 이제 어, 어버이날 지나고 나면은 이제 신정부가 출범하잖아요. 그러고 나면 정부 정책주들 분명히 한 번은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거를 겨냥해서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